트롯인데 트롯이지 않은 것 같으면서도 누구보다 깊이 있는 것 같아요.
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꺾기, 구성지다.
음음. 음.
이거를 좋아하는 분들이 분명 있고 그것도 존중받아 마땅한데 그게 싫어서 트롯을 안 듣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
있 네. 있죠.
트롯 그 너무 구수한 느낌이 나랑은 안 맞아라고 하는데 그런 분들한테 저는 임영웅 노래 들어봐라고 얘기를 해요.
음. 음.
처음에 물어봐요. 이게 트롯이야?
어 맞아요.
어, 맞아. 이게 트롯이야. 네가 갖고 있는 트롯에 대한 선입견이 있어서 그래.
음.
다만 임영웅은 이렇게 트롯을 자기만의 창법으로 담백하게 부르니까 더 많은 팬층을 확보하는 거야 라면 사람들이 그때 좀 아, 그렇구나 라고 이해하는 게 있어요.
음.
락도 하드락, 반면 소프트락도 있거든요.
맞아요.
굉장히 부드럽게 부르면은 이렇게 부드러운 게 왜 락이야 라고 하는데 아니야, 락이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 굉장히 강하고 막 지르는 게 아니야.
예. 네.
이것도 락이야 라고 하는데 왜냐면 임영웅 씨도 노래에 락 버전이 있거든요.
음음.
하지만 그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락과는 좀 다르거든요.
아 그니까.
자기만의 스타일로 그 장르를 소화할 수 있다는 것.
음음.
이게 진짜 그 가수의 역량입니다.
네.